근데 이 풍부하면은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많이 먹잖아요. 그렇게 먹으면 좋지 않아요. 용한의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방법은 바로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그러니까 후식부터 먹고 그 다음에 메인 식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과일, 채소 같은 음식으로 포만감을 유도해서 메인 식사량을 줄여주기 위한 겁니다. 메인 식사가 주로 탄수화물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이런 탄수화물이 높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게 돼요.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당연히 지방 축적이 많아지게 되고 살이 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순서를 거꾸로 해보는 겁니다. 특히 그 거꾸로 할 때 후식을 먼저 먹게 되는데요. 과일을 먹게 되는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과일에서 특히 껍질까지 같이 먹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과일이라든가 채소를 먹게 되면 포만감이 유도되기 쉬워요. 왜냐하면 그 안에 섬유질이 풍부하거든요. 근데 이 섬유질이 풍부하면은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갈아 먹거나 혹은 즙을 내서 먹는 방식은 옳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껍질까지 이빨로 씹어서 먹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과일이 이렇게 막 혈당이 되게 빨리 올라갈 것 같지만 실제로 섬유질이 부족한 정제탄수화물, 곡류 같은 것들이 훨씬 더 혈당이 빨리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후식을 먼저 먹더라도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라든가 껍질까지 같이 먹는다면 오히려 혈당은 천천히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밥을 먹을 때도요, 섬유질이 많은 채소류라든가 그 안에서 뭐 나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먼저 먹는 거죠. 그리고 밥도 현미라든가 콩류, 잡곡류를 같이 먹으면 훨씬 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좋고 살도 덜 찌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좀 먹었잖아요. 이렇게 과일이라든가 뭐 이런 걸 먹었기 때문에 포만감이 좀 있는 상태라서 폭식을 하는 걸 막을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후식을 먼저 먹는 게 좋을까요? 껍질째 먹기 좋은 과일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좀 골라봤는데요. 첫 번째는 사과예요. 뭐 영양소도 풍부하면서 맛도 달고 좋잖아요. 근데 껍질까지 잘 씻어서 먹으면 충분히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오렌지 껍질 같이 먹기는 사실 힘듭니다. 하지만은 그 겉껍질 말고 속에 보면은 섬유질이 많잖아요. 안에는 또 껍질이 있죠. 이 껍질을 꼭 같이 드셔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즙을 내서 많이 먹잖아요. 그렇게 먹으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속에 있는 섬유질을 같이 드시도록 그렇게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채소류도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채소류 중에는 이제 수분이 풍부하면서도 섬유질이 많은 오이라든가 당근 이런 것들이 식사 초반에 먹기 아주 좋은 채소가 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이런 채소와 과일이 영양소도 공급할 수 있고 수분도 공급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특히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게 좋은 이유는 뭐냐면 항산화 물질이 많아요. 우리가 흔히 말해서 늙는 걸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암이라든가 이런 걸 예방해 줄 수 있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흔히 간식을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근데 이런 습관이 살을 엄청나게 찌우게 돼요. 왜냐하면 식사를 해서 이미 혈당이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훨씬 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게 되고 나머지 잉여 칼로리를 다 지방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냐? 간식도 식사에 포함시키라는 겁니다. 밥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식사류고 간식은 따로라는 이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아예 먹지 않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걸 지키지 못하는 분이라면은 아예 처음부터 간식을 드세요. 좀 우습게 들릴 수 있지만 많은 양만 먹지 않는다면 아예 빵부터 먹는 겁니다. 빵을 먹고 아까 말했던 과일이나 채소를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드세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밥이 잘 먹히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오히려 많이 먹지 않은 습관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이 대부분 하는 패턴은 뭐 밥하고 반찬 먹고 다 먹은 다음에 붕 늘어져 가지고 단 음식들을 먹게 되니까요. 이런 습관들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든가 비만을 유도하는 아주 나쁜 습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식도 식사다. 요건 명심하시고요. 그걸 마찬가지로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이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추천해 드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식사 끝난 다음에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 뭐 어떤 방법이든 좋아요. 가장 쉬운 방법은 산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가 딱 끝나면 늘어지지 말고 일어난 다음에 가볍게 집 근처를 한 삼십 분 정도 걷는다든가 스쿼트를 한 삼십 번만 하는 거예요. 뭐 열 번씩 세 번에 나눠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실제로 연구 논문들도 있는데 식사 후에 스쿼트를 다섯 번만 해도 혈당이 안정되고 당뇨를 예방할 수 있다, 이런 논문이 있습니다. 꼭 식사를 딱 끝내면은 숟가락 딱 놓으시고 일어나서 산책을 하시는 습관, 가볍게 운동하시는 습관 꼭 부탁드릴게요. 주의하실 거는 과격한 운동을 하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몸을 풀어준다 정도로 운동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릴게요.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